여러분, 십 분 동안 핑크색만 혹은 꽃만 찾아보시겠어요? 명상이나 스트레스 해소 방법으로 쓰이는 거래요. 오늘 저는 십 분 동안 차 마시는 시간 동안 핑크랑 같이 있을 거예요. 그리고 꽃. 물론 여러분은 각자 좋아하시는 색이나 좋아하시는 형태만 찾으셔도 돼요. 그러면 그걸 찾는 동안은 거기에 집중해서 온갖 스트레스, 불안, 걱정이 잊혀지고 내 뇌와 정신에도 건강한 휴식을 준대요. 요즘 제가 푹 빠져있는 고수 홍차를 마실 거예요. 그리고 냉장고에 있는 거 다 털어서 다식으로 먹을 거예요. 요즘 냉장고 비우기 하고 있거든요. 육 개월쯤 뒤에 또 이사할 것 같아요. 지금부터 슬슬 냉장고를 비우기 시작해야 그때쯤 가면 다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. 집에 있는 아몬드 가루로 빵 비슷한 거 만들고요. 과일 꺼내고, 그리고 온갖 과일 남은 거 다 모아서 잼보다 살짝 연하지만 시럽같이 달달하게 마실 수 있는 잼이에요. 그래서 설탕이 단 한 톨도 안 들어가 있진 않군요. <laughs> 잼에는, 잼에는 설탕을 한 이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넣어서 만든 것 같아요. 오늘 제가 사용하고 있는 자사호는 그냥 아무것도 안 넣고 물만 넣었을 경우에 백삼십 밀리리터 정도 꽉 채우면 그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찻잎을 넣고 우릴 때는 이렇게 딱 한 잔이 나와요. 백 밀리리터에서 백십 사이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평소에 자주 사용하시는 그릇 혹은, 음, 차호의 용량을 알고 계시면 여기저기 급할 때 쉽게 이용하실 수 있는 면도 있어요. 혼자 마실 때는 이렇게 찻잎 찌꺼기가 나와도 가라앉혀서 천천히 마시면 되지만, 손님들이 계시다면 공도배를 따로 준비하셔서 찻잎을 가라앉힌 뒤에 따라서 드시면 더 좋겠지요. 저는 카페인에 좀 민감해서 오후 두 시나 세 시 넘은 뒤에 차를 마시면 밤에 잠, 잠을 잘 못 자요. 그래서 두 시 전에 마시고 마실 때는 꼭 다식을 준비해요. 그리고 조금 연하게 우리고, 오늘 찻잎은, 홍차잎은 오 그램 정도 넣었어요. 차를 아주 한꺼번에 많이 마시지는 않기 때문에 마실 정도만 남겨두고 나머지는 꼭 유리병에 넣어서 냉장을, 냉장고에 넣어둬요. 왜냐면 유리병이 아닌 경우에 스테인레스에 넣으면 맛이 변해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플리즈.